오늘은 왜 이렇게 기름값이 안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전 세계는 하루에 일억 배럴 정도의 원유를 쓰고 있어. 보통 매년 일 퍼센트 정도 사용량이 증가하니 백만 배럴의 원유가 매년 더 공급이 되어야 해. 코로나로 인한 제조업 가동 중단, 여행객 감소로 운항편 축소 등 특별한 사유가 아니면 원유 사용량은 급격하게 늘어나지도 줄어들지도 않고 꾸준히 늘어나는 추세라 예측이 가능해. 그런데 문제는 공급이야. 지금까지 원유는 사우디가 주축인 오펙이 사십 퍼센트, 러시아 십, 미국 이십, 중국 십삼, 인도 오 퍼센트가 생산되고 있어. 중국과 인도는 원유를 꽤 많이 생산하고 있기는 하지만 자기 나라가 쓰기에도 바빠 시장에 물량 공급이 없는 상태지. 미국도 이천십오 년까지 석유 수출을 법으로 금지해서 시장의 석유 공급은 오펙에 러시아를 합친 오펙 플러스가 주도하는 시장이야. 오펙 내에서 생산량이 가장 많은 사우디가 리더였지. 그래서 사우디가 생산량을 늘리면 공급이 늘어나서 기름값이 떨어지고, 사우디가 생산을 줄이면 기름값이 올라가서 기름값이 유지되는 세계에 우리는 살고 있었던 거야. 그런데 이천십칠 년 십일월 사일 자정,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왕권을 둘러싼 숙청이 시작돼. 반부패위원회가 왕자를 포함한 사백여 명을 부패 뇌물수수로 잡아들였어. 빈살만 왕자가 한 일이었지. 이로써 팔십오 년생이 사우디의 실질적인 일인자가 돼. 여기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쌍용차 영상에 있으니 관심 있으면 보도록 해. 빈살만이 쿠데타 후 지식인들을 억압하자 카슈크치라는 언론인이 미국으로 망명을 해. 이 카슈크치는 사우디 내에서도 엄청 빵빵한 집안 사람이야. 카슈크치는 워싱턴 포스트지에 기고를 하며 쿠데타에 의한 권력 탈취와 왕실 비리들을 폭로하기 시작해. 이런 카슈크치를 빈살만이 가만둘 리가 없었겠지? 터키에 있는 사우디 대사관에서 카슈크치를 잔인하게 암살해. 명망가 집안인데다가 미국에서 학교를 다녔고 워싱턴 포스트 기고자인 카슈크치의 살인에 미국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될 일이었어. 그런데 트럼프는 유가가 낮아지고 있다. 멋지다. 오십사 달러를 즐겨라. 사우디에 감사한다라는 트윗으로 빈살만이 했다고 확실시되는 카슈크치의 처형에 면죄부를 줘버리지.
왜 트럼프가 묵인한 걸까? 그 당시 트럼프는 저유가가 필요했기 때문이야. 트럼프는 법인세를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낮춰서 세금을 줄여주는데, 세금이 줄어든다는 것은 정부의 재정적자가 늘어난다는 말이고, 재정적자를 막으려면 달러를 더 찍어야 한단 말이야. 사우디는 트럼프의 면죄부의 대가로 사상 최대 규모로 기름을 생산해서 유가를 낮추는 데 협조를 하지. 달러를 많이 찍어 달러가 흔해지면 달러 값이 싸지고, 이것은 결국 물건값이 비싸져서 인플레가 온다는 말이거든. 트럼프는 세금을 줄여서 오는 인플레를 유가를 낮춰서 해결할 심산이었던 거지. 이게 트럼프 집권 시기에 저유가 기조가 유지되었던 이유 중에 하나야. 그런데 여기서 트럼프가 재선에 실패하면서 사우디와 미국 관계가 꼬이기 시작해. 바이든은 대선 공약이었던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 확대로 정책 방향을 변경하거든. 신재생에너지의 약점은 석유, 천연가스보다 높은 제조 원가야. 신재생에너지의 제조 원가를 낮추는데 한계가 보이자 바이든은 다른 방법을 생각해내는데, 석유와 천연가스 가격을 올려서 신재생에너지의 경쟁력을 올리는 거였어. 그래서 바이든 집권 초기 석유나 천연가스 가격이 슬금슬금 오르는 걸 용인한 거야. 문제는 우크라이나 전쟁 등 다양한 이슈가 터지면서 기름값이 슬금슬금이 아니라 미친 듯이 올라가기 시작해. 바이든은 과거 미국이 늘 하던 대로 사우디의 석유 증산을 요구를 하지만 사우디의 빈살만은 바이든의 직통 전화를 씹어버려. 빈살만이 그렇게 행동한 데는 다 이유가 있어. 바이든이 트럼프와 대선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빈살만의 까슈끄지 살해를 인권 차원에서 강력하게 비난한 거야. 바이든이 빈살만의 자존심을 건드린 거지. 트럼프까지만 하더라도 빈살만을 실질적인 사우디의 일인자이자 현재 국왕이 사망하면 왕위를 이어받을 왕세자로 대우를 해줬어.
그런데 바이든은 달랐던 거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에 걸려온 한 통의 전화에서 문제가 터지지. 빈살만에게 전화를 건 사람은 미국의 국방장관이었고 그 전날 바이든이 나는 빈살만의 아버지인 국왕과 상대하겠다고 밝힌 거야. 바이든은 빈살만을 사우디의 실질적 일 인자이자 왕세자로 대우를 한 게 아니라 빈살만이 겸임하고 있던 국방부 장관으로 대우를 한 거지. 팔십오 년생 혈기왕성할 나이에 자존심 덩어리인 빈살만은 자존심을 상했고 이때부터 미국의 요청에 반항하기 시작해. 빈살만은 바이든의 직통전화를 씹으며 석유 증산을 거부했고 석유를 달러가 아닌 위안화로 거래할 수도 있다는 발언까지 해버려. 현재 미국은 이란과 핵 협상 타결로 경제 제재를 풀어 이란산 원유를 시장에 공급하는 정도 외에는 마땅한 대안이 안 보이는 상황이야. 기름값이 내릴 기미가 잘 보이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지.